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오늘도 주님과 동행할 수 있는 복된 축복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오늘 전도서 십이 장을 읽었습니다. 전도서 쭉 이렇게 읽어오면서 계속해서 많이 나오는 이야기가 헛되고 헛되고 헛되도다. 바람을 잡는 것처럼 헛되다. 인생의 모든 것이 다 헛되다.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그러나 헛되지 아니할 수 있는 방법들을 오늘 십이 장에서 결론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너의 청년의 때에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 다시 말해서 나는 아무 기쁨도 나는 낙도 없다고 할 그런 이 때가 오기 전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그리고 어, 지금 우리의 삶에 있어서 이런 이 어려운 일들이 많이 오게 될 것인데, 이런 이 짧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보람되게 살고 값지게 살아갈 수 있는 비결이 뭔가? 그리고 언젠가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인데, 그때 심판대 앞에서 상급받고 하나님 앞에 사랑받을 수 있는 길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하면서 너는 창조주를 기억하라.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라. 그리고 말씀을 지키라. 그러면서 심판을 늘 기억하면서 살아라. 그러면 너의 인생은 정말 복 있는 그런 인생이 될 수 있다 하는 결론을 오늘 본문에서 내리고 있습니다. 우리 십이 장에 보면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청년의 때는 뭐 우리는 중년이고 노년이기 때문에 필요 없는 말씀이 아니고, 청년은 내일보다도 오늘 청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는 지금, 지금, 너는 지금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창조주가 누굽니까? 창조주, 전능하신 하나님 아닙니까? 우리 모든 것을 주시는 하나님, 나를 창조한 인간의 생사복을 홀로 주장하고 계시는 그런 하나님을 기억하라. 그런데 여기에 기억한다 하는 이 말은 여러 가지가 지금 여기 있습니다. 여기는 기억한다 하는 이 말은 우리 마음에 품는다, 또 생각나게 한다, 또 상기시킨다, 그런 말인데, 창조주를 단순히 우리가 머리로만 기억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 마음에 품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늘 이야기하는 것처럼 최고의 축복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임마누엘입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샬롬의 평강이 주어지고, 그럴 때 우리는 할렐루야의 그런 아름다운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데, 우리가 늘 가져야 될 것은 기억의 창조주, 전능하신 하나님을, 이 우리에게 모든 것을 공급하시는 이런 하나님을 마음에 품어야 돼. 품어야. 우리 마음속에는 항상 마음의 왕자에 우리 주님께서, 우리 하나님께서 늘 계시면서 그의 다스림을 받는 이것이 가장 행복한 그런 인생이기 때문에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마음에 품고 왕자에 모시고 그의 말씀들 순종하라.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여기에 곤고한 날, 우리에게 괴로운 날, 그런 날이 우리에게 오게 될 것인데, 또 그때는 어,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전에 전에 하는 말이 여기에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곤고한 날이 우리에게 옵니다. 뭐 지금도 곤고하지 않은 것은 아니지만은 곤고한 날이 우리에게 오게 되어지고, 나는 아무 낙이, 나중에 원욕이 그친다 그랬는데 아무 기쁨이 없는 그런 때가 우리에게 오게 되어집니다. 자, 그러기 전에 아직도 지금 기회가 있다. 지금이라도 하나님을 잘 이렇게 경외하고 하나님을 기억하고 생활하라. 그래야만 어, 덧없는 그런 무가치한 그런 허무한 인생을 살지 아니하고 정말 가치 있는 인생을 살 수 있다. 자, 그러면서 쭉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둡기 전에, 비 뒤에 구름이 다시 일어나기 전에 그리하라. 이게 뭐 해와 빛과 달과 별들 이런 것을 우리의 뭐 우리의 영, 육, 혼 뭐 이런 것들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만은, 뒤에 있는 이 말씀들을 가만히 살펴보게 되어지면 그게 어, 비 뒤에 구름이 다시 일어난다. 비 뒤에 비가 지금 오게 되어지고 하면 구름이 끼게 되어지면 그게 해와 빛과 달과 이런 것들이 다 어둡게 어두워지는데, 보이지 않게 되어지는데, 비 뒤에 구름이 다시 일어나. 비가 이제 그쳤습니다. 비는 우리가 좋은 축복의 기회도 되지만은 비가 온다 아니면은 우리에게 어려움이 닥친다, 그런 말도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비가 오는 이런 이 어려움이 우리에게 있었는데 또 다시 어 이제 괜찮을까, 햇빛이 날까 생각했는데 또 다시 뭐가 옵니까? 비 뒤에 구름이 또 다시 일어나요. 또 비가 올 그런 징조가 보입니다. 이런 이 일들이 우리에게 지금 오게 되어지는 이런 어려움이 겹겹으로 지금 오게 되어지는데, 그러기 전에 그리하라. 자, 그런 날에는 그게 어떤 날, 날입니까? 그게 곤고한 날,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가 가깝기 전에, 또 별, 해와 달과 별들이 어두울 때, 또 비 뒤에 구름이 일어나는 이런 날이 우리에게 오게 되는데, 그런 날이 오기 전에, 그런 날에, 그런 오게 되는데, 그런 날에는 집을 지키는 자들이 더울 것이며, 우리의 집을 지키는 자들을 우리가 이 갈비뼈라 그렇게도 하기도 하지만은 또 우리가 손과 또 발, 우리가 우리 몸을 지키지 않습니까? 뭐 그렇게도 할 수 있는데, 우리의 이 몸은 하나의 이 집이고 그 속에 참된 내라고 하는 그런 존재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그런 날에는 집을 지키는 자들이 떨 것이며 우리의 손과 발이 떨릴 것이며 그런 말도 되어지지만은 우리 몸속에 있는 이 마음이 떨 것이며, 뭐 옛날에는 아주 어, 결단력이 있고 젊었을 때는 그저 딱딱 결정해 나가는데 나이가 들면 재기도 하고 또 이럴까 저럴까 해가지고 결정도 내리지 못하는, 그리고 우리 마음이 떨려지는 이런 일들일 것이며, 힘 있는 자들이 구부러질 것이며, 힘 있는 자가 아니고 힘 있는 자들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힘 있는 자가 많이 있지만은 그러나 우리의 허리, 구부러지는 건 허리지요. 허리 이 뼈들이, 척추들이 다 이렇게 연골이 지금 아, 지금 닳아 없어지게 되어지고, 또 지금 어, 그 나이가 든 사람 보면요, 키가 작아집니다. 키가. 왜 키가 작아지는가 하면 연골들이 다 이렇게 이렇게 없어져 가지고 아주 뭐 몇 센치 정도 이렇게 다 이렇게 어, 지금 그대지고 그래요. 힘 있는 자들이 구부러질 것이며 맷돌질하는 자들이 적음으로 그칠 것이며, 이제 이빨이 다 빠져가지고 이제 저작하는 이런 일들이 지금 없어져서 어, 그 맷돌질하는 것이 그칠 것이고, 창들로 내다보는 자가 어두워질 것이며, 창들로 내다 보는 자들, 우리의 어, 이 눈을 마음의 창이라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창들로 내다보는 자가 어두워질 것이며 눈이 시력이 다 가게 될 것이며 길거리 문들이 닫혀질 것이며, 이 길거리 문들이 닫혀진다는 이 말을 여기에 우리 입이 입이 이 식욕이 지금 닫혀져서 입이 닫힌다 그렇게도 해석하기도 하고, 또 여기에 음, 귀가 지금 어두워진다 그런 말도 지금 되어지고, 뭐 여러 가지가 지금 있는데, 이게 길거리의 문들이 닫힌다는 이 말은 또 우리가 나이가 들어서 바깥 출입을 잘 하지 않는다 그런 말도 되어지는데, 저는 문맥을 통해서 가만히 보게 되어지면 이 길거리 문들은 우리 귀, 청각을 이야기해요. 청각을. 길거리에 이 청각이 어두워지게 될 것이고, 맷돌 소리가 적어질 것이며 새의 소리로 말미암아 일어날 것이며, 젊었을 때는 뭐 매어가도 모르는 그런 삶을 사는데 나이가 들면 바스락 하는 이런 소리로 어, 일어나게 될 것이고, 또 새의 소리로 말미암아 일어난다 이 말은 아침에 새가 지금 어, 지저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저녁에 일찍이 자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 가지고 그저 어, 새벽부터 지금 이런 새의 소리를 듣겠다 그런 말도 되어집니다. 또 음악하는 여자들은 다 쇠하여질 것이며, 우리 젊었을 때 목소리 좋고 노래 잘하는 이런 이 어, 목청들이 다 이제 가서 쇠하여질 것이고, 소리 어, 노래하지만은 그 음정도 틀려지게 되는 그런 일도 있을 것이며, 또 오절에 보니까 또한 그런 자들은 높은 곳을 두려워할 것이며, 지금 젊었을 때는 뭐 나무 타기도 잘하고 또 뭐 웬만한 이런 높은 곳에 올라가는 것 별로 힘들지 않았는데 나이가 들게 되어지면 그런 곳에 올라가다 떨어질까 봐서 또 숨이 차서 또 두려워할 것이며, 길거리에서 놀랄 것이며, 살구나무가 꽃이 필 것이며, 머리가 하얘져 가지고 살구나무 꽃처럼 그렇게 필 것이며, 메뚜기도 짐이 될 것이며, 젊었을 때는 뭐 힘이 있어서 모든 장사처럼 일했는데 이제 메뚜기 한 마리가 짐이 되어져서 그를 참 달고 다니기가 힘들 만큼 그렇게 힘이 쇠약해질 것이며, 정욕이 그치리니, 우리에게는 정욕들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태어나서 식욕이 있어가지고 안 먹으면 이거 안 되죠. 식욕이 있고, 또 이게 성년이 되어지면 성욕이 있고, 또 명예욕도 있고, 갖가지 이런 욕망들이 있는데 이런 정욕이 다 그쳐져서 밥도 이제 젊을 때처럼 그렇게 먹고 싶은 마음도 좀 적어지고, 또 소화도 잘 안 되고, 또 그렇게 밥맛도 있어지지 않고, 또 성욕도 마찬가지고, 또 여러 가지 정욕들이 다 그치리니 이런 사람이 자기 영원한 집으로 돌아가고 조문객들이 그리로 왕래하게 됨이라. 사람이 지금 이제 영원한 집을 향해서 갈 때가 지금 가까워져서 이제 그를 향한 조문객들이 그리로 왕래하게 될 것이다. 자, 은줄이 풀리고 금그릇이 깨어지고 항아리가 샘겨돼서 깨어지고 바퀴가 우물 위에서 깨어지고, 우리가 금그릇, 우리의 몸을 금그릇이라는 것이 귀한 이런 그릇이고, 이 은줄을 갖다가 우리가 영과 육의 이런 이 고리로 지금 생각하고 있는데, 이런 생명을 지금 이야기했는데, 이런 생명들이 풀어지고 이 귀한 금그릇도 깨어지고 항아리가 샘겨돼서 깨어지고 바퀴, 우리가 걸어다니는 이런 뭐 이 바퀴가 바로 다리 아닙니까? 이런 것들도 다 우물 위에서 깨어지고 다 깨어져, 깨, 깨어져. 그리고 실제로 보니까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기억하라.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우리의 생명들, 하나님께서 주신 이 영을 이 땅에 보내셔가지고 우리의 육과 더불어서 합쳐지를 될 때 영, 혼이 생겨져서 이 땅에서 우리가 살게 되어지는데, 언젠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면 우리 하나님께로 우리가 돌아가게 될 것인데, 아무개 오너라 그렇게 하나님께서 부르시면 우리는 본래 왔던 곳으로 돌아갑니다. 우리의 영은 하나님께로부터 왔기 때문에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말씀을 먹고 살다가 하나님께서 오늘도 오라 하면 하나님 앞에 갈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 인생들인데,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돌아가야 됩니다. 돌아가야 아무리 안 가려고 해도 다 우리는 가게 됩니다. 그리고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흙은 이 땅은, 우리 몸은 흙에서 왔기 때문에 우리가 이 본래 우리의 영을 하나님께서 불러가시게 되어지면 본래 왔던 이 우리의 몸은 흙으로 여전히 돌아가고, 그러나 우리가 생각할 때 그게 몸으로 이 땅으로 영원히 돌아가는 것이 아니고 잠시 동안 우리가 땅 속에 잠들고 있다가 주님께서 그 영혼을 다시 우리 속에 불어넣게 되어지면 우리 잠자던 우리 육체가 다시 부활해서 몸이 다시 살게 되는 이 놀라운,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우리가 흙으로 돌아가며 하는 것을 영원히 흙으로 돌아가서 다시 이제는 어, 그 뒤에는 아무것도 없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자살도 하게 되어지고 우리가 이 땅에 그처럼 이 땅에 오래 살려고 그렇게 노력하지만은 우리는 그것이 아니고 우리의 몸으로 몸이 땅으로 돌아갔지만은 언젠가 다시 우리가 부활한다 하는 이런 소망 가운데서 살기 때문에 예수님 믿는 삶이 얼마나 이 복된 삶인지 모릅니다. 자, 팔 절에 이야기합니다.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다, 모든 것이 헛되도다. 다 지금까지 보니까 해 아래에서 새 것이 없고 참 우리가 뭐 보면 이렇게 아둥바둥 하다가도 보면 다 우리가 죽음으로 끝나는 것 같고 다 무로 돌아가는 것 같은데 이 보면 다 헛됩니다. 그러나 전도자가 이야기합니다. 전도자는 지혜자이어서 여전히 백성의 지식을 가르쳤고 그리고 또 깊이 생각하고 연구하여 잠언을 많이 지었으며, 자, 이 전도자가 이 솔로몬이 지금 지혜자이어서 백성들에게 지식을 가르치고 또 깊이 생각하고 연구하여 잠언을, 이 잠언과 전도서, 이런 전도서 같은 이런 이 지혜서를 많이 지었으며, 또 십 절에 보니까 전도자는 힘써 아름다운 말들을 구하였나니 진리의 말씀을 정직하게 기록하였느니라. 그 말씀을 있는 그대로 하나님께서 주신 대로 기록했다. 십일 절에 보니까 지혜자들의 말씀을, 말씀들은 찌르는 채찍들 같고, 그러니까 지금 지혜자의 말씀 그리고 하나님의 이 말씀, 이 하나님의 말씀은 지혜자의 말씀도 자기가 지금 연구해가서 막 그렇게 된 것이 아니고 십일 절 마지막에 보세요. 다, 다 한 목자가 주신 바니라. 이거 내가 노력해서 내가, 내가 이렇게 여기 있는 것처럼 어, 잘 이렇게 연구하고 잠언을 갖다 깊이 생각하고 연구해서 잠언을 많이 지었는데, 그러나 이게 내게서 나온 것이 아니고 한 목자가 주신, 하나님께서 주신 그런 하나님의 선물인데, 이 지혜자의 말씀을 잘 들으면 말씀들은 찌르는 채찍을 갖고, 그리고 우리가 말씀을 우리가 들을 때에 이 말씀 속에서 어떤 찌르는 채찍과 같은 이런 말씀을 우리가 깨달아야 돼요.
설교를 들을 때라도 설교 들으면서 아, 내가 아, 마음의 말씀대로 살지 못했구나, 이런 걸 우리가 듣고 깨달아야 돼요. 그 깨닫지 아니하고 그저 뭐 좋은 말만 들을 바에야 뭐, 뭐 하려고 이 설교 듣겠습니까? 얼마든지 이 좋은 말은 불교에 가서라도 여러분들 어, 뭐 이런 절간 지나가다 보면 좋은 말 많이 합니다. 테이프 만들어가지고 계속해서 좋은 말 많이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과 오늘 이 일반 종교에서 말하는 것이 말씀이 다른 것은 지혜자들의 말씀, 이 하나님의 말씀은 찌르는 채찍들 같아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어떻게든지 바른대로 살지 못하면 마음에 찔리게 하고 또 고쳐서 바르게 하는 이것이 말씀의 역할인데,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도 아, 내가 찔림받지 않을 만큼 완벽하게 신앙생활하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다 찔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찔려야 돼요. 설교를 들을 때도 항상 좋은 이야기만 하면 그 무슨 설교가 되겠습니까? 설교 말씀을 들을 때라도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그렇게 대해서 내가 찔림을 받아, 받아야 되는데 이런 나를 친다 이렇게 하면 그는 다른 뭐 대책이 없어요. 꼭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에 말씀에 찔림을 받고 채찍에 이 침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이 어, 마음의 이 반응이 있어야만 이게 바른 자세다 그런 말입니다. 그리고 또 회중의 스승들의 말씀들은 잘 박힌 못 같으니 그랬습니다. 못이 뭐 하는 것입니까? 고정하는 곳, 딱 거기에 있도록, 딱 거기에 붙도록 하는 것이 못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난 다음에 내 인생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딱 바른 길, 제자리에 딱 있을 수 있도록, 그리고 나를 고정시키는 바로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말씀을 잘 이렇게 듣는 사람도 흔들리지 않아요. 흔들리. 제일 참 사람 이 상대하기 어려운 사람들이 사람을 실망시키는 것이 흔들리는 흔들리는 것. 자, 우리가 우리가 한번 우리가 사귀고 나면은 끝까지 우리가 사귀어야 됩니다. 변하지 않아야 돼요. 그런데 조금만 안 좋은 소리 듣고 조금만 하면 그저 히트군대가 되고 뭐 배반하고 또 그러고 욕하고, 그거 사람 하나를 지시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우리는 잘 박힌 못처럼 딱 진리에 서서 움직이지 않고 그 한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이런 이 그것이 바로 이 말씀의 역할이라. 그런 말씀의 역할을 따라 살아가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십이 절에 보니까 네 아들아 또 이것들을부터 경계를 받으라. 많은 책들을 짓는 것들은 끝이 없고 많이 공부하는 것은 몸을 피곤하게 하느니라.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지금까지 일의 시작부터 끝까지 다 이렇게 들었으니 이제 결론이 뭔가 하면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들을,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clears throat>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우리 십이 장에서 우리가 정말 어떻게 이 헛된 이 어, 잠시 동안 살아가는 우리 삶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참 지혜로운 삶이냐 하는 것을 결론을 내는데, 몇 가지로 한번 여러분 한번 여러분들 같으면 어, 어떻게 좀 요약을 해보겠습니까? 자, 우리 제일, 제일 처음에 나와 있는 일 절에 보니까 일 절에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기억, 창조를 기억한다는 말이 뭐라고 했습니까? 품는다, 그렇게 말했죠. 그러니까 창조자, 창조자, 가장 위대하신 하나님, 가장 전능하신 하나님, 먼저 창조자를 기억하고 창조자를 가슴에 품고 주님과 더불어서 살아가는 이런 삶을 살아야 이 사람이 참 지혜로운 사람이다. 우리 하나님을 늘 가슴속에 품고 하나님을 우리의 왕자의 마음속에 모시고 그를 왕으로 모시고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가는 이것이 첫 번째의 우리의 지혜로운 사람의 자세입니다. 자, 두 번째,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경외가 뭡니까? 하나님을 두려, 공경하여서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그저 공포감에서 두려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그 크고 위대하심, 이 창조주가, 창조주 앞에 피조물이 이 뭐 존재가 있습니까? 티끌에 지나지 않은 우리들인데 그 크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섰을 때 하나님에 대한 경외감, 두려움을 가져야 돼요. 하나님을 무서워해야 됩니다. 이런 걸 지금 신앙생활 하면서 하나님 무서워하지 않고 마음대로 막 소리하고 마음대로 이게 어 말하는 사람들, 참 나는 보면 저 죄를 어떻게 다 지금 갚으려고 저런 짓을 하는가, 그렇게 염려가 될 때 있습니다. 하나님은 정말 두려운 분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그저 하나님은 어 뭐 심판이 더디고 늦으니까 하나님께서 모르는 것처럼 생각하는데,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아시고 모든 것을 다 기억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을 경외해야 돼. 경외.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돼. 두려워. 그리고 그래서 어 제가 늘 이야기하는 것처럼 어 요한 웨슬리는 하나님 이런 사람에게 이런 사람을 나에게 백 명만 주시면 세상을 변화시켜 놓겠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둘째로 죄 짓는 것을 부끄러워하고, 셋째로 십자가만 자랑하는 사람 백 명만 주시면 내가 세상을 변화시켜 놓겠습니다. 첫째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해야만 신앙생활이 제대로 되어집니다. 자, 세 번째로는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하나님의 명령, 주시는 이 하나님의 명령들을 잘 지키면 그 안에 만복이 다 들어있습니다.
어른 말 들으면 자다가도 복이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는 어떻게 하니? 하나님 말씀 안에 모든 축복이 이 안에 지금 다 들었습니다. 이 성경 말씀은 과학의 책도 아니고 뭐 어, 교육의 책도 아니고 이것은 뭐 사업하는 책도 아니지만은 정치하는 책도 아니지만은 이 성경 안에 정치가 있고 또 가정생활, 행복한 가정생활, 돈 잘 버는 생활, 행복한 생활, 모든 것이 오늘 이 말씀 속에 다 들어있다고요. 그러니까 그 명령들 이 안에 전부 인생의 매뉴얼이 다 들어있는데 이 말씀대로 살기만 하면 우리는 바른 길, 성공적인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지킬지어다. 이것이 사람의 본분, 본문. 본분이 뭡니까? 마땅히 해야 될 그런 이 자세, 그런 일이라 이 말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더 보태는 것이 뭡니까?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하나님은 심판하세요. 자, 하나님은 다 갚아주십니다. 신앙생활을 어떤 사람은 교회를 위해서 뭐 목사를 위해서 해주는 것처럼 생각하는데 신앙생활은 해주는 게 아닙니다. 전부 다 내가 거두게 됩니다. 나를 위해서 하는 것이지 남을 위해서 하는 것도 아닙니다. 지금 모든 우리가 헌신, 모든 예물, 모든 이 기도, 모든 다 전부 자기를 위해서 하는 자기를 위해서. 자, 우리가 이렇게 바람을 잡는 것 같이 짧은 헛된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삶에서 해야 될 것이 첫째로 뭐라고요? 전도서 십이 장에서 말하는 것이 첫째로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라. 기억하는 것이 뭐라고요? 품는다. 하나님을 내 마음의 왕좌에 모시고 살아가라. 두 번째는 하나님을 경외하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세 번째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라. 네 번째로는 심판을 기억하며 살아라. 첫 번째 뭐라고요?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라. 두 번째 그, 그 하나님을 경외하라. 세 번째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라. 그리고 네 번째 그 하나님의 심판을 기억하라. 이 네 가지. 이게 참 사람의 본분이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라. 첫째로 뭐라고요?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라, 품어라. 두 번째 그 하나님을 경외하라. 세 번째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라, 지키라, 순종하라. 그리고 네 번째 그 하나님의 심판을 기억하고 살아라. 오늘 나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을 잘 가슴에 품고 오늘도 승리할 수 있는 우리 영락의 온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 많으신 아버지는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도 주의 제단에 저를 불러주시고 먼저 하나님 앞에 말씀드리고 먼저 말씀을 듣고 오늘도 어떻게 살아가야 행복한 지혜로운 삶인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를 돌리옵나이다.
오늘 전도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귀한 말씀을 가슴에 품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대로 살아서 행복한 인생을, 보람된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영락의 온 식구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언젠가 우리에게 곤고한 날이 오게 될 것인데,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가 오게 될 것인데, 우리 마음이 떨릴 것인데, 우리 몸은 다 쇠하여질 것인데, 그런 날이 오기 전에 귀에 있을 때에 우리가 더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심판을 믿고 생활하여서 주님 앞에 섰을 때 영광스럽게 서게 하여 주시고 아름다운 이 신앙을 자자손손에게 물려주고 갈 수 있는 우리 영락의 온 식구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잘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바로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앞에 사랑받는 우리 영락의 온 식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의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사명 감당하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람 말 듣고 신앙생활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말씀 듣고 딱 바로 서서 잘 밝힌 못처럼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온 식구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축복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드려지는 귀한 예물을 두 손 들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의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